십칠 번 문제 한번 볼까요? 자, 십칠 번 보세 건설장에 대한 설명이 다 맞는 것은 인데요. 자, 우선 일 번. 일 번 보세건설 반입, 반입 대상 물품에는 산업시설에 건, 병설되는 식당, 뭐 공원, 숙사 이런 것들도 해당된다. 예, 맞습니다. 예, 고시규정에 나와 있는 개념이죠. 그다음에 이 번 보시면은 어, 이런 거 반입했을 때 사용 전에 대해서 수입신고를 하게 되면 세관검사는 원칙적으로 생략된다? 뭐 세관검사가 원칙적으로 생략된다라는 그런 규정은 없어요. 그래서 틀린 거고. 다음 삼 번. 관세 등을 미리 납부하면 수리되기 전에 가동할 수 있다? 아니에요. 무조건 원칙적으로 수리 후 가동입니다. 네, 그래서 틀렸고, 사 번 보시면은 이런 거 완료될 때는 운영하는 공사가 완료된 날로부터 삼십 일 안에 세관장에게 완료 보고한다? 아닙니다. 지체 없이 보고해야 됩니다. 네, 그래서 일 번만 맞네요. 이런 것도 쉽게 쉽게 보시고요. 다음에 십구 번 보시면은 예, 내공표 보세창고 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해서, 자, 이거는 뭐예요? 보세창고만의 어떻게 보면 특징 같은 개념이었죠. 예, 그래서 자, 일 번. 자, 일 번 보기는 뭐 앞에서 나왔던 그 똑같은 보기예요. 그래서 방해가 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내공물품을 신고만 해도 장치할 수 있죠. 예, 그래서 이게 보세창고의 특징이다라는 거. 다음 이 번 보시면 아, 또 똑같은 보기 나왔네요. 이 내공물품이 동일한 창고에서 계속하여 보관하지 않는 경우에는 세관장에 신고해야 된다? 아니죠. 아, 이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고할 필요가 없죠. 왜? 세관이 이미 알고 있어요. 거기 물건이 있다라는 거를. 그래서 이 번 틀렸고요. 뭐 삼 번, 사 번 다 똑같은 보기들입니다. 예, 그래서 그냥, 어, 그냥 똑같은 문제 나온 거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문제. 예, 이십일 번 문제. 예, 이거 마지막 문제네요. 이십일 번 문제. 자, 보시면요. 다음 중 종합보세구역 반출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, 예, 그래서 이건 종합보세 파트네요. 그래서 종합보세구역 파트는, 예, 그렇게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만, 뭐 내용 자체가 어렵지 않으니까. 자, 우선 일 번 보시면 반출입할 때는 세관장에 신고한다. 자, 요 규정은 종합보세구역이든 뭐 종합특허보세구역이든 다 똑같습니다. 반출입할 때는 신고한다라는 거. 다음에 이제 이 번 보시면은 종합보세가 소비하거나 사용되는 물품으로서 제조 가공에 사용되는 기-, 시설 기계류는 수입 통관 전에 소비 사용할 수 있다? 아니죠. 이런 거는 수입 통관하고 나서 소비 사용할 수 있죠. 아, 그래서 보세공장 원재료의 범위하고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죠. 그 다음에 삼 번 종합보세구역은 장치기한이 제한이 없다? 예, 원칙적으로 예, 없, 예, 맞습니다. 다음 사 번 종합보세구역에서의 보수작업은 예, 신고사항이죠. 예, 그래서 이거 조심하시라 그랬죠. 다른 쪽에서의 보수작업은 승인사항인데 종합보세구역에서 보수작업은 승인, 신고사항이에요. 예, 그래서 뭐 맨날 강조드렸던 거고, 자, 그래도 마지막 문제 이십이 번 문제까지는 보세요. 자, 이십 문제 종합보세구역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, 자, 일 번, 예, 이것도 체크하시라 그랬죠.
어, 종합보세구역 이 자체는 누가 정하는 거다? 관세청장이 정합니다. 그렇죠? 지정보세구역도 세관장, 특허보세구역도 세관장, 하지만 종합보세구역은 관세청이에요. 그래서 일 번 맞고요. 그다음 이 번은 세관장의 설치 등에 대한 신고를 해야 된다. 예, 맞죠? 예, 그래서 예, 요거 기억나시죠? 이 큰 바운더리, 종합보세구역이라는 큰 바운더리는 관세청장이 정하고 여기에 개별 사업장이 있잖아요. 이런 개별 사업장에 대한 관련된 것은 이런 거는 세관장이 관할하는 거죠. 예, 그래서 예, 이 번 맞고요. 그다음 삼 번 종합보세구역 장치기간은 원칙적으로 오 년? 아니죠. 종합보세구역 장치기간은 제한이 없죠. 예, 그래서 삼 번 틀렸고 사 번도 예, 앞에 그 보기 있었죠. 예, 그래서 아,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네. 뭐 이런 거 예, 개념 잡으시면 되, 되겠습니다. 예, 전에 말씀드린 대로 칠 장하고 요거, 요거 인터컴스하고 요거는 너무 문제 나오는 게 뻔해서 제가 강의도 안 드렸고 그냥 여러분들 보시라 그랬죠. 예, 그래서 뭐 요거는 뭐 비중도 낮으니까 예, 그냥 여러분 한번 보시고 문제도 맨날 나오는 유형이 똑같아요. 그러니까 살짝만 봐주시고요. 자, 요걸로 예, 이 원산지 관리사 문제는 다 끝났고요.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제가 시험 뭐 해설도 중요하지만 중간중간에 제가 좀 시험에 관련된 어떤 전반적인 얘기 해드린 거 있죠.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중요해요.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객관식 문제를 시험을 뭐 다른 어떤 공부를 하면서 뭐 공부하신 분이라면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의 이 원산지 관리사 들으시는 분들이 이제 직장인 분들도 많고 좀 그래서 객관식 시험 문제를 좀 오랜만에 풀어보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옛날, 옛날부터 쭉 보시던 보시려면 제가 중간중간에 한 이런 시험에 관련된 얘기가 무슨 건지 자연스럽게 몸으로 터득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거를 까먹었을 분들이 많아요. 그럼 그런 거를 오히려 더 중요하게 여기셔야 돼요. 그래야지 공부하신 만큼의 성과가 나는 겁니다. 예, 꼭 명심해 주시고 예, 꼭 마무리 잘해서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그동안 수고하셨고요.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나 질문 올려주세요.